안녕하십니까. 계속하여 공부하고 있는 함태옥입니다. 자, 오늘 특정위험 방식. 자, 우리가 공부해왔던 게 적과전 감수 과실수. 적과전 감수 과실수, 그러니까 우박과 봄동상해가 생각나시죠? 다음 두 번. 두 번째가 낙과 피해 감수 과실수. 세 번째가 착과 피해 감수 과실수. 착과 피해 감수 과실수, 그러니까 여러분들 낙엽 피해가 생각날 거예요. 낙엽 피해. 기억이 새롭네. 한번 해볼까요? 낙엽 피해 인정 피해율. 그것만 기억나면 우리 다 아는 겁니다. 낙엽률, 낙엽률 곱하기 일 점 영일일오 마이너스 네, 영 점 영영일팔 곱하기 경과일수. 자, 낙엽 인정 피해율만 이렇게 기억나면 다 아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착과 피해 뭐가 있었느냐면 가을 동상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착과 피해는 수확전 착과 피해, 그래가지고 그것도 착과 피해죠. 수확하기 전에 한다. 그래서 수확전 착과 피해. 대표적인 게 우박 피해와 일소 피해에 대해서는 수확전 착과 피해 조사를 꼭 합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착과 피해 얘기가 많네요. 뭔가 착과 피해, 그 좀 이따 하기로 하고 먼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기서 요 얘기만 먼저 하다 보니까 먼저 갑자기 또 생각나는 게 있죠. 감수과실수 얘기하다 보니까 품목별이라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누구와 누구가 한 팀이에요. 사과와 배, 단감과 떫은감이 한 팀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느냐면 생육시기별. 이렇게 적과전 그러면 수확전 그러면 이렇게 생육시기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그 다음에 또 생육시기별 그리고 나면 재해에 따른 우리는 피해별 이렇게 얘기했죠. 재해에 따른 피해별. 우리 손해평가 이론과 실무에서는 낙과 피해, 착과 피해 이렇게 얘기하지. 재해별로 태풍 피해 감수과 실수, 우박 피해 감수과 실수 이렇게 얘기 안 한다는 거죠. 우박에 의한 낙과 피해 감수과 실수, 우박 낙과 피해 감수과 실수, 우박 착과 피해 감수과 실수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해에 따른 피해별로 감수과 실수를 산정해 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품목별, 생육시기별, 재해에 따른 피해별 계산을 해간다. 이게 기본적으로 알고, 지금 하다 보니까 갑자기 무슨 착과 피해 얘기가 자꾸 많다 보니까 착과 피해에 대해서 뭔가 좀 숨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우리가 착과 피해 그것이 알고 싶다. 오늘은 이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착과 피해. 그러면 그것이 알고 싶다. 그럼 어디로 모셔야 되겠어요? 우리 유연고시연구회입니다. 우리 유연고시연구회에서는 유연과수원으로 보시면 돼요, 여러분. 유연고시연구회니까 유연과수원. 유연과수원에는 바로 사과나무가 있습니다. 사과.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맛있는 게 사과죠. 사과. 여기 백주 있습니다. 백주. 백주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표로 열 주만 그리고 한 주에 열 주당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열 개를 그렸습니다. 총 백 주. 근데 이 나무 한 그루당 몇 개씩 달리느냐면 사과가 보통, 보통 한 팔 년생 되면 한 백 개씩 달리기 시작합니다. 백 개. 한 주당. 한 주당 백 개. 사과가 이렇게 백 개씩 달려있어요. 여기가. 백 주가 있는데 한 주당 백 개가 달렸다는 거예요. 적과 후 착과수로. 언제느냐면 적과 후에. 언제 했느냐면 칠월 십일 날. 이렇게 날짜도 적고. 적과 후 착과수 한 주당 백 개씩 평균. 총 몇 개일까 이 과수원에는? 백 곱하기 백. 그렇죠? 만 개가 달렸습니다. 만 개. 적과 후 착과수 만 개.
그 해에는 여름도 따뜻했고 바람도 잔잔했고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넘어가는 듯 했습니다. 가을이 왔어요. 그해 가을, 그 어느 날 <clears throat> 가을 동상해가 왔습니다. <clears throat> 가을 동상에 몇 퍼센트가 왔느냐면 이십 퍼센트의 피해율을 가져왔어요. <clears throat> 착과 피해 구성비 백 퍼센트. 그래서 이게 이십 퍼센트 전체에 대한 이십 퍼센트 동상에 왔어요. 감처럼 말랑말랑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을 했더니 어떻게 되느냐면 피해가, 착과 피해가 만 개 곱하기 이십 퍼센트 곱하기 착과 피해 구성비 백 퍼센트. 그래서 총 이천 개가 착과 피해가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 차 시월 오일 날 이 차의 가을 동상해가 또 왔습니다. 몇 퍼센트였느냐면 이십오만 자꾸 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삼십오 퍼센트의 손해가 왔고, 손해 왔는데 그것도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부 다 백 퍼센트의 말랑말랑해졌어요, 사과가. 자, 지금 여기 이천 개 손해 났을 때 몇 개 달려있어요, 과수원에는? 떨어진 게 없었다는 얘기죠. 가을 동상이니까 만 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 차 가을 동상에 와서 서른, 삼십오 퍼센트, 백 개를 가서 만져보면 서른다섯 개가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하다가 백 퍼센트 손해고, 백 개 중에 서른다섯 개가 물렁거린다가 삼십오 퍼센트예요. 자, 그래서 만 개 곱하기 삼십오 퍼센트 곱하기 백 퍼센트 해서 계산을 하니까 삼천오백 개인데 여기서 이천 개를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천오백 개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천오백 개. 그러면 지금 여기에 만 개 중에서 삼천오백 개가 말랑거리고 있다. 착과 피해가 됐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월 이십날 삼 차 피해가 왔습니다. 가을 동상이가. 피해, 피해율은 육십 퍼센트. 그런데 만져보면 전부 다 말랑거려요. 백 개를 만져보면 육십 개가 얼었다가 녹았는데 다 말랑거립니다. 백 퍼센트. 먹을 수도 없고 팔을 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백 개 중에 육십 개니까 여기 과수원에 말랑거리는 건 총 육천 개지요. 여기 이미 삼천오백 개 계산해 놨지요. 이천오백 개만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그런데 육천 개에다가 미리 구했어요. 만 개에다 육십 퍼센트를 해서. 그래놓고 여기 또 삼천오백 개를 빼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복잡하잖아요. 만약 이 숫자가 <clears throat> 칠 점 구 개, 그래 반올림해서 여덟 개 됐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coughs> 그렇게 됐었을 때는 이게 반올림하고 이렇게 되다 보면 계산이 복잡할 거예요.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계산을 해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 개 곱하기 삼십오 퍼센트 퍼센트에서 앞에 피해율을 빼주자는 거예요. 큰 것으로 이십 퍼센트를 빼주고 착과 피해 구성비가 백 퍼센트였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십오 퍼센트니까 만에다 곱하니까 천오백 개 이렇게 계산됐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계산할 때 만 개 곱하기 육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와 삼십오 퍼센트 중에서 큰 것, 큰 것 삼십오 퍼센트를 빼준다는 거예요. 착과 피해 구성비는 백 퍼센트니까 백 퍼센트 이렇게 그대로 하니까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천오백 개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말, 큰 것입니다. 큰 것을 빼줬어요. 이게 큰 것.
맥시멈을 빼줬습니다. 그래서 큰 거다. 그래서 max예요. Max. 가지고 수, 어떤 숫자, 큰 숫자 A, maxA라고 합니다. 이거 큰 비율을 빼줬다. 그래서 maxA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이천 개, 천오백 개, 이천오백 개. 그리고 이걸 다 더하면 몇 개느냐면 육천 개의 착과 피해가 있다. 만 개 중에서 말랑거리는 건 육천 개다. 현재. 온전한 건 사천 개가 있다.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고 이십 퍼센트가 백, 백 퍼센트 다 말랑거린다. 이천 개, 삼십오 퍼센트가 다 말랑거린다. 삼천오백 개, 육천 개가 다 말랑거린다. 육천 개, 다 더하면 만 천오백 개가 나옵니다. 만 개에 달려있는 과수원에서 손해가 만 천오백 개 났대요. 그럼 이렇게 하면 남들이 뭐라고 그래요? 이건 말이 안 맞죠? 만 개 있는 과수원에서 만 천오백 개가 손해 났다. 얘기가 맞질 않습니다. 즉, 피해를 중복하여 계산하면 안 되겠다. 중복 계산은 안 된다. 그러면 그게 바로 보험에 대한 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너무나 보험금 과다 지급한다, 잘못 지급하면 그렇게 되겠죠. 중복 계산을 피해야겠다. 그때 적용된 것이 맥스에이입니다. 맥스에이 알고 보면 참 간단했습니다. 어떻게? 피해율이 계속됐었을 때, 피해율이 계속됐었을 때 어떻게 하느냐면, 피해율이 계속됐었을 때 가장 큰 피해율을 빼준다는 겁니다. 맥스에이예요. 그래서 이것은 특히 무엇에 관한 얘기다? 아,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착과, 그것이 알고 싶다, 착과 피해 감수과 실수였죠? 착과 피해 감수과 실수, 그것이 알고 싶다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착과 피해에서는 꼭 무엇을 한다? 중복 계산을 회피하기 위하여 맥스에이를 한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자, 또 우리가 또 하나 저번 시간에 했던 얘기 하나 또 짚고 안 갈 수 없죠. 사과 과수원에 왔으니까. 사과 과수원에 왔었을 때 낙과는 어떤다고 그랬어요? 낙과. 낙과 피해이고 낙과 피해이고, 또 영어로 또 이런 and 이런 걸 쓰면 제가 아주 중요시하는 거예요. And 들어가잖아요. And 벌써 영어가 등장합니다. 중요하죠. 낙과 피해이고 사과 배이고 또 and 또 그리고 뭐라 그리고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재해가. 이제는 적어봐야죠. 뭐 가을 동상해와 일소 빼고 뭐 이런 좀, 좀 그렇잖아요. 태풍, 강풍, 집중호우, 화재, 지진일 때, 낙과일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사과 배니까 지금 사과가 소원이 왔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위에 있는 사과가 통 떨어지면서 사과는 크잖아요. 여기 밑에 있는 사과를 탁 맞힌다. 그럼 이 사과가 떨어지면 이 사과를 탁 여기를 맞히면 어떻게 될까요? 멍들겠죠. 멍든 것. 멍, 멍 소리만 들어가면 여러분들 그냥 멍 하면 이 복날도 내일 모레 다가오니까 바로 그냥 저 땡치리 어떻게 할까 그냥 땡치리. 땡치리 그러면 그냥 일 점 영칠 이게 그냥 바로 나오죠. 멍든 것, 멍 그러면 그냥 땡치리 저걸 어떻게 할까? 일 점 영칠 이게 바로 나옵니다. 더군다나 우리 손해평가사 시험은 이 뜨거운 여름을 거칩니다. 이 땡치리가 나와서 그러는지 몰라도 멍든 것이 나와서 그러는지 몰라도 꼭 이때를 지나갑니다. 자, 낙과 피해 이고 사과 배 이고 태풍 강풍 집중호우 화재 지진이면 멍든 것 땡치리 일 점 영칠을 적용한다. 오늘 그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상기해 봤습니다. 아주 중요하니까 and까지 써가면서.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중요한 얘기 오늘 했죠. 영어. 야, 그렇죠. MaxA. MaxA. 제가 또 영어 쓰면 아주 또 중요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MaxA. 아, 이것은 무엇을 뜻한다? 중복 계산을 회피하고자 하는 거다. 바로 요것만 계산하시면 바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백 주 백 개 과수원에 이십, 삼십오, 육십 퍼센트의 가을 동상이 계속됐다면 중복 계산하면 만 천오백 개나 피해를 계산한다. 이건 있을 수도 없다. 만 개를 팔면서 만 천오백 개의 값을 받는 거예요. 폭리입니다. 폭리. 중복 계산을 회피해서 결국은 마지막에 있는 착과 피해 육십 퍼센트, 육천 개만 피해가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이 착과 피해는 언제나 어떤 피해가 발생해도 착과수에는 변화가 없다. 즉 계속 달려있는 상태에서의 피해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착과 피해를 계산할 때 공식 기억나시죠? 아까 그 얘기를 안 불러드렸더라고요. 이거 만 계산하면서. 자, 착과 피해 계산할 때는 언제나 사고 당시 착과수. 아, 이거 꼭 적어볼 필요가 있어요. 사고 당시 착과수 곱하기 예, 착과 피해 구성비 하고 마이너스, 이제 배웠으니까 빨간색으로 영어니까, 아, 이거 크게 써야 하는데, MaxA 가로 닫고. 이 중요한 얘기였으니까 또 여기 영어 나오니까 크게 썼습니다. 자, 계산할 때는 이렇게 사고 당시의 착과수, 사고 당시의 착과수가 변화가 없죠. 사고 당시의 착과수 곱하기 착과 피해 구성비 마이너스 MaxA입니다. 그래서 이게 MaxA 이 부분 잊지 말으라고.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해보겠어요. 영, 그 오늘은 목이 좋지 않습니다. 콜록거리고. 그 다음에 또 영어를 또 좀 몇 개 쓰다 보니까 아주 이 발음도 안 좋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또 오늘 일 과목 훈수 조금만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 좀 보통 보면 뭐 길거리에서 손해평가사 공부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만나서 인사하시다 보면 바로 어우, 보통 뭐 삼 회독 중이라는 얘기 많이 하시죠. 그 다음에 어떤 분은 뭐 오 회독 하고 있으면서도 삼 회독 간신히 넘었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회독수, 육 회독. 기본 육 회독은 해야죠. 기본 육 회독은 해야죠. 왜 그러냐면, 아, 일 과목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일 과목 지금 훈수하는 거지만 일 과목 이렇게 안 읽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일 과목에서 이 차 일 과목에서 재해보험 이론이죠, 이론.
이 이론의, 이론을 전부 다 해서 이 과목에다가 이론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이론을 제공해 주면 이 과목에서는 그 이론을 가지고 이게 손해다, 손해가 아니다 라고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과목의 이론이 밑바탕이 돼야 그 위에 손해평가라는 이 과목을 얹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목의 손해평가, 물론 제, 저, 제가 뭐 야, 쉽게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이것마저도 어떻게 하느냐면 옛 어른들이 그러더라고요. 모래 위에 집이다. 그러니까 뭐 뭐라고 그걸 한자로 쓰던데 잘 기억은 안 나. 모래 위에 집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 쉽게 얘기한다면 잘 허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평가 이론이 제공돼 있어야 손해평가를 하면 그게 단단하게 서 있습니다. 일 과목 최소한 지금 삼 회독 이렇게 등장하고 지금 조금 늦으셨던 분들 이 회독 끝판 가 있는데 열심히 이거 달려셔서 기본 육 회독은 하셔야 시험장에 가면 내가 이 말을 어떻게 쓸 것인가 생각을 합니다. 객관식이 아니에요. 몇 번 찍을 거가 아닙니다. 내가 뭐라고 쓸까예요. 뭐라고 쓸까는 읽지 않으면 안 돼요. 일 과목 기본 육 회독, 이 과목 손해평가, 기본 전자계산기. 그러니까 누르지 않고 어떻게 계산을 한다는 얘기예요. 뭐 저하고 한번 해보려면 해봐요. 사천오백이십 곱하기 이십팔 점 삼육 퍼센트 이거 답 나와요? 계산기 안 들고? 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손해평가할 때는 계산기 들고 하는 거고요. 일 과목 할 때는 육 회독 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이런 얘기들을 설명하고 나면 요게 어디에 있었지? 이 과목의 업무 방법서 이렇게 뒤져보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으면, 아, 이런 건 저, 쟤는 저렇게 설명했는데 나 같으면 이렇게 설명하겠다고 생각을 한 번만 해보시면 그냥 바로 이해가 가요. 바로. 함태옥이는 저렇게 설명하는데 나 같으면 이렇게 설명하겠다. 왜? 사람이 같지 않잖아요. 다르잖아요. 생긴 것도 다르죠. 말하는 것도 다르죠. 그러니까 다르게 한번 생각하는 순간 자기는 되새김에서 두 번 공부한 게 됩니다.
비판하는 데 생각을 쓰는 게 아니라 다른 각을 생각한다는 건 아주 유용한 거예요. 다르다는 것도 인정하고 그 다음에 더 쉬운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내가 우리 함태옥 선생한테 이런 것을 조금 가르쳐 줘야겠다. 전화로. 이런 걸 좀 해가지고 전화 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